됩니다. 57분 교통정보 서휘영입니다.
세단과 SUV가 만나 CUV로 마산의 아침을 달린다. 첫눈에 빠져드는 강력한 임팩트. 상상을 뛰어넘는 완벽한 퍼포먼스. 트랙스 크로스오버. 양덕사거리 쉐보레 마산 대리점 255-3333.
Chevrolet. Find new roads.
엄마, 나 용돈 좀 올려줘.
이거 친구가 준 거예요.
아이들의 일상을 관심 있게 들여다보면 도박으로 힘겨워하는 아이들의 구조 신호가 들립니다. 다양한 형태로 드러나는 청소년 도박, 그들의 구조 신호에 응답해주세요. 공익광고협의회.
광고하기 좋은 라디오 광고.
버스에서 차에서 여기저기서 들리는 라라라 라디오 광고. 식당에서 집에서 여기저기서 들리는 라라라 라디오 광고.
여기저기 들리는 랄랄라 라디오 광고.
저희 중소기업은 광고비가 제일 부담되죠.
코바코에서 TV 라디오 광고비 지원받으세요.
혁신형 중소기업 방송광고 지원제도로 광고비 70% 할인이나 250% 보너스 광고 지원.
코바코로 문의하세요. 051-751-0400.
KBS 해피FM 제2라디오입니다.
즐거움과 행복을 주는 KBS 해피FM.
오늘도 행복한 하루. KBS 해피FM에서 11시를 알려드립니다.
Welcome to the Chip Radio. Chip, Chip, Chip Radio Show.
Welcome, welcome, welcome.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J G-Park 박명수입니다. 자, 4408님이 주셨는데요. G-Park 태몽 아시나요? 테라스에서 멍 때리기 딱 좋은 계절이네요.
자, 이 태몽 좋죠. 햇빛 따뜻하고 바람 살랑살랑 불 때 테라스에서 맥주 한잔 시키고 멍 때리면 유럽을 왜 갑니까? 예, 파리 안 가도 됩니다. 우리나라 좋은 나라, 예, 테라스 좋은 나라 우리나라. 자, 테라스에서 들으면 더 재미있는 박명수의 라디오쇼, 오늘도 변함없이 생방송으로 출발합니다. 브라운 아이즈 걸스의 노래로 시작합니다. My Star.